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그 바텍이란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텍 뭐 의료기기 장비 뭐 그런 거 판매하는 종목이고, 일단 그 지금 최근에도 일단 단기낙폭 화살표와 보조지표 지금 떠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음, 예전에도 한번 보시면, 음, 일단 과거 차트부터 좀 먼저 좀 봅니다. 네, 이렇게 뜨고 나서 올라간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좀 과거 차트 좀 보는 편이고, 과거에도 좀 올라갔으면 현재에도 좀 잘 맞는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잡았으면 엄청난 수익 올리셨겠네요. 네. 어, 일단 최근에는 이, 보시면 여기 낙폭 화살표도 떴고, 예. 어, 보조지표나 약세 이것도 떴죠 지금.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오늘이 지금 딱 타점이네요. 어, 다른 지표도 같이 보고 있는데 그냥 여기 이탈하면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육천사백육십오 원, 이만 육천사백육십오 원까지 합시다. 음. 여기 이탈하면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일단은 뭐 아주 단기적으로 추세도 지금 바, 바꿨죠. 예, 이렇게 지금, 어, 바뀐 자리고, 어, 지금 변곡점이 되겠죠. 변곡점. 예, 딱 변곡점 자리네요. 음. 어, 바텍 회사 한 팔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 단기적으로 그냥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어, 그냥 수익 내면, 어, 파시면 돼요. 그냥. 예. 어, 바텍이라는 회사. 그리고 와이랩도 저번에, 어, 드렸었는데 엄청 많이 올라갔죠. 음. 오, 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랐네요. 예. 와이랩도 저번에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다들 드신 분들을 일단 축하드리고, 어, 영상 뭐 한 종목씩 드리니까 좀 짧아갖고 올리기가 좀 부끄럽네요. 예. <laughs> 일단은 뭐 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지표 문의는 설명에 링크 달아뒀으니까, 아, 들어와서 문의주세요.